비 오는 날 지하철역에 배치돼 있던 우산 비닐, 이제 이 비닐을 올해 장마철부터는 쓸 수 없게 된다는데요. 코시국으로 급증한 플라스틱 사용에 결국 환경부가 일회용품 비닐 사용 규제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2022년 6월부터 모든 일회용기와 비닐 사용이 제한된다는데 에코뉴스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에코뉴스.
전국 커피 전문점과 패스트푸드점에서 종이컵, 플라스틱 빨대, 젓는 막대 등 일회용품 사용이 금지됩니다. 물을 마시는 컵과 테이크아웃 종이컵 역시 사용할 수 없게 되는데요. 테이크아웃이 필요하다면 일회용 컵 보증금제를 통해 테이크아웃 컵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테이크아웃 컵을 반환하는 게 불편하다면 텀블러를 휴대하고 다니는 것도 방법이겠죠. 장례식장, 배달, 숙박업 50인 이상 객실에서도 일회용품 사용이 제한됩니다. 배달의 경우 음식 배달 시 불필요하게 제공되었던 일회용품이 없어질 예정입니다. 장례식장에서 사용되는 조화 또한 제한됩니다. 우리나라로 연간 수입되는 플라스틱 조화의 양은 무려 2,000톤. 대부분 중국산으로 합성섬유, 플라스틱, 철심으로 만들어져 재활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소각 처리해왔는데요. 공원묘지 플라스틱 조화 제한이 전국적으로 시행되면 연간 탄소 배출량을 5,000톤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종합 소매업체와 제과점에서도 비닐봉지와 일회용 쇼핑백 사용이 금지됩니다. 앞서 3,000제곱미터 이상 대규모 점포, 165제곱미터 이상의 슈퍼마켓에서 사용이 금지됐지만 이번에 금지 범위가 넓어졌는데요. 생분해 봉투를 사용해왔던 편의점, 슈퍼의 경우 환경부 정책에 따라 오는 11월 24일부터 PLA 소재 생분해 봉투 대신 쓰레기 종량제 비닐봉투와 종이봉투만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생분해 봉투 분리수거 체계가 갖춰지지 않아 지금껏 일반 쓰레기와 함께 소각되어 왔기 때문이죠. 6월부터 시행될 일회용품 규제에 대해 여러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불편하더라도 환경을 위해 당연히 진행되어야 한다는 사람들과 자영업자들의 입장을 고려해달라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정부의 입장은 어떨까요? 정부는 코로나19 이후 플라스틱 폐기물이 증가했고 재활용 시장이 불안해짐에 따라 일회용품 사용의 저감 및 플라스틱 재활용 촉진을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입장입니다. 하루빨리 일회용품 소비 문화를 개선하고 2050 탄소 중립 실현에 이바지해야 한다는 거죠. 2022년 6월부터 시행되는 일회용품 규제. 물론 처음에는 불편하고 맞춰가야 할 것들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제도가 잘 자리 잡아 일회용품 소비 문화가 개선되고 조금 더 건강한 지구가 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